박지영 골퍼의 K-클리닉. 강한 임팩트로 파워 드라이버샷 만들기.
아까 그 약간 공 포지션하고 요거 조금 바꿔주셨잖아요.
네. 네.
똑같이 스윙 한 번만 더 보여주시죠.
네. 아, 살짝 왼쪽.
요건 약간 뒷땅 났죠?
네, 뒷땅 났어요.
네.
뒷땅도 필드 나가면 자주 나더라고요.
아, 그러세요. 그럼 잘 됐네요.
네.
파워하고도 연관된 얘기인데요. 지금 같은 경우 뒷땅 난 거는 다운스윙 내려올 때 요 골반이 체중 이동이 되기 전에 팔이 조금 먼저 내려온 거예요.
네. 아, 먼저 내려와서.
그러니까 아까 저기에 보여줬던 그 영상에 보여줬던 그 임팩트 자세가 제일 완벽하거든요. 임팩트 순간에 골반이 이렇게 열려 맞잖아요.
네.
그거를 좀 의식을 하시면 돼요.
아, 이거 연습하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다운스윙 내려올 때 절대 팔을 먼저 휘두르려 그러지 말고 top에 올라가서 다운스윙 될 때 왼쪽 골반을 먼저 밀고 나가는 거.
아, 밀고.
그거를 의식하시면 돼요. 그러면서 채는 최대한 여기서 골반을 밀고 나가면서 임팩트 이후에 여기다 가속을 붙이는 느낌으로 여기다가.
음,
그러면 오히려 여기서 급하게 움직이지 않고 실제로는 여기에 가속이 붙는 게 맞아요.
네.
근데 느낌상에는 오히려 요 그 공이 지나서 여기서 연습 스윙 한번 해보세요.
아, 느낌상 여기다가 하는 걸로.
골반 먼저 움직이면서 임팩트 이후에 가속.
네, 그러면
더 세게.
더 세게요? 아이고.
네, 좋아요.
몸이 딸.
세게 휘둘러서 피니쉬를 딱 잡고요.
네. 네.
적어도 한 공이 떨어질 때까지가 한 5초 이상이 걸리잖아요. 5초 정도 내가 밸런스를 한번 잡아보세요. 오, 좋아요.
Good shot.
잘 치셨는데 지금 약간 toe에 맞은 것 같아요.
네.
소리가.
힘이 좀 부족한가?
네, 좋습니다.
샷.
어떻게 하면 가속 더 붙는지 아시겠죠?
네.
이렇게 하면 한 10m 지금 더 나가잖아요.
네.
아직까지는 스윙 자체는 좋은데 그 볼 위치, 셋업 이런 것 때문에 사실 그 좋은 스윙으로 가끔 엉뚱한 미스 샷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세세한 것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alignment stick을 이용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게 없으면 그냥 클럽을 하나 이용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은 요거를 어드레스를 한번 서보세요.
네.
어드레스를 쓰실 때 요런 거를 클럽, 이게 클럽이라고 가정을 하고 요거를 공 뒤에다 이렇게 얼라인을 맞춰 놓고 이제 한번 어드레스 자세 한번 서보세요.
네.
아, 여기에 맞춰서.
그러면 확실하게 이게 공이 아, 왼발 안쪽에 있구나 이런 자세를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아, 네, 느껴지네요.
그러니까 네, 연습하실 때 그러니까 아이언은 공을 거의 요 가운데 놓고 이제 치시면 되고 요런 걸로 하시고, 그리고 스윙하실 때는 지금 스윙 플레인 아까 제가 거의 교본처럼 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위치감이. 가운데 두고.
다른 거는 하나도 신경 쓰지 마시고 가끔 뒷땅 난다 싶으면은 이 골반이 움직이기 전에 팔이 먼저 내려오는 거니까 항상 골반을 먼저 움직이면서 요 임팩트 이후에 가속이 붙는 느낌으로.
먼저 움직이면서. 이쪽에, 네.
실제로는 여기에 붙는 게 맞아요. 가끔은 어떤 분들 오해하시더라고요.
느낌만?
여기보다 여기가 더 세야 되나? 이렇게 오해하시는 절대 그건 아니고 느낌만.
느낌만 여기 공간에 두고.
그래야지 top에서 전환 때 급하게 팔이 안 움직이니까 여기다 치려 그러면 골반이 가야 되잖아요. 그리고 뿌려야 되잖아요. 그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좋습니다. 오, 이제 금방 여기서 이제 헤드 스피드만 조금 더 붙이고 밸런스만 좀 잡기 시작한다 그러면 제가 보기에는 일단 여러 개 치셨는데 지금 공은 거의 일관성 있게 방향성이 좋잖아요.
네, 네.
이 상태에서 이제 헤드 스피드만 좀 정확하게 붙이고, 그리고 일단 볼 포지션 뭐 이런 거는 항상 연습 도구가 필요해요.
네. 포지션. 네.
그래서 이런 걸 놓고서 기본기는 일단 잘 익히셨으니까 그 외에 이제 볼 포지션 이런 게 이제 조금 이제 세세한 것들 이런 것만 잘 익혀서 하시면은 앞으로 싱글 치실 것 같아요.
네, 그 세세한 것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네.
박지영 골퍼의 드라이버샷 변화입니다. 우선 티를 높이고 공은 왼발 뒤꿈치 안쪽에 놓고 어드레스. 다운스윙 시 왼쪽 골반으로 리드하면서 피니시에서는 밸런스를 유지했는데요. 그 결과 에너지 손실이 줄고 공에 힘이 실리면서 볼 스피드와 비거리를 늘릴 수 있었습니다.